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사건에 대한 영상은 좀 내용이 길 수도 있는데 최대한 한번 말을 잘해 보겠습니다. 또 영상 또 사이사이에 또 제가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 좀 센 표현이 나오더라도 너그러이 양해해 주십시오. 자, 이런 사건 유형은 자주 발생하지는 않지만 이런 케이스에서 가정에서 많이 생깁니다. 많이. 어떤 케이스냐면 아내와 남편 중 한쪽이 좀 세고, 즉 좀 지배적이다, 좀 그리고 한쪽은 순종적이고 맞춰주는 어떤 그런 케이스에, 일단 쉬운 예로 하기 위해서 어, 여자가 좀 지배적 세다, 그리고 남편이 좀 약하다, 맞춰주는 순종적, 그렇게 다 한번 해봅시다. 자, 어떤 여자가 전화가 왔습니다. 남편이 참 착합니다. 근데 요즘 좀 수상해요. 어, 바람을 피는 것 피지 않나 아무리 추궁해도 진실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. 좀 냄새가 구립니다. 살아온 지 한 십수년째 그렇게 가정적이고 어, 좋은 아빠, 좋은 남편으로서 살아온 남자임에는 확실합니다. 확실합니다. 근데 최근에 카드 내역을 우연찮게 남편의 카드 내역을 보니 이 남편이 퇴근하면 집에만 오고 뭐 업무 때문에 좀 거래처나 회사 동료하고 남자들이 그냥 갈만한 술집에서 그냥 이렇게 술 먹고 그 정도였는데 어? 어떤 카페가 찍혔습니다. 카페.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, 한 몇 달 전부터 내역을 보니까 쭉쭉쭉 나와 있었습니다. 남편은 이런 곳을 갈 사람이 아니에요. 왜냐면 조용하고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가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예쁘고 화기애애한 이런 카페를 갈 사람이 아닌데, 그래서 계속 여러 번을 추궁하고 캐묻고 캐묻고 캐물었습니다.
근데 계속 캐물으니까 결국 하는 말이 어, 내가 거기 간 이유는 그 거래처의 어떤 여자를 좀 만나서 업무에 관련된 어, 대화를 거기서 했다. 그런데 이제 좀 이렇게 이런 예쁘장한 데 카페를 좀 가게 되었다. 자, 근데 물론 아무튼 뭐 그 남편의 남자의 가방에 여자가 좋아할 만한 어떤 그런 선물 비슷한 거, 아직 포장은 안 돼 있지만 뭐 포장이 돼 있고 하면 그게 뭐 아내한테 줄 건지 뭐 할 건지 뭐 그걸 알겠지만, 물론 아직 포장 안 된 어떤 여자가 좋아할 만한 선물도 있고, 그래서 아내가 의심이 간다. 아내의 말을, 여자의 말을 딱 들어보니 이 여자는 강성이야. 쎄. 바로 저돌적으로 이런 케이스에는, 이런 사건에는 바로 치고 들어가 버리면 화들짝 놀래가지고 전화를 끊어버리거든. 그래서 조심조심, 당신은 뭘 좋아하고 요즘 사는 데 있어서 낙이 뭔가 물어봤더니, 보다 나보다 나이가 많이 적고 했어. 아무튼 넌 춤을 좋아합니다. 춤에 이제 동네에 있는 그 춤을 추는 그런 곳에 가서 이렇게 춤을 춥니다. 어, 춤을 추면 어떠하오? 아, 갑자기 인상이 바뀌면서 너무 좋아요. 거기 가면 사람들하고 손잡고 껴안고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니까 참 좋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있으면 사람들이 저보고 박수 쳐주고 칭찬해주고 잘한다 잘한다. 그럼 또 기분도 좋고요. 저는 항상 어디 가든지 좀 분위기를 띄우고 좀 선동하고 그런 어떤 바람몰이 인기몰이를 하는 캐릭, 캐릭터입니다. 하하하하하. 자, 나 또 이랬어. 어이? 오호, 그럼 당신은 그렇게 춤추면서, 물론 어, 지킬 건 지키면서 남자와 손잡고 몸을 부대끼며 춤을 춰도 되고, 왜 당신 남편은 그 거래처에서 뭐 평생 사고 안 난 그 착한 순둥이 남편이 그 거래처에 여자라고 거기서 카페에서 몇 번 만난 곳이 왜 그렇게 큰가 하니까 말을 못해. 왜 말을 못하겠어?
난 되고 넌 안 된다. 나는 되는데 너는 안 돼. 근데 남편이 전과 전적이 있는 사람이 아니요. 또 순둥이라서 간다발 크게 바람을 피고 그런 짓거리를 할 수 있는 위인도 못 되고, 뭐, 뭐 진실은 모르지만 보통 이런 케이스는, 그래서 이 여자가 나한테 만약에 이 남편이 그 여자한테 마음이 좀 가가지고 카페 가서 업무를 빙자해서 혹시 연애 감정을 느꼈, 조금이라도 느꼈으면 저는 바로 이혼하고 끝장낼 겁니다. 뭐 이런 태도였지. 자, 그 이제 뭐 남편이 어 십 년 만에, 한 십몇 년 만에 근래에 들어서 그런 말을 하긴 했대. 아무 일 없듯이 그냥 직장, 회, 어, 집 이렇게 왔다 갔다 애랑 잘 놀고 자상하고. 그런데 최근에 그런 말을 했대. 난 당신이 그렇게 춤추는 것이 싫어. 이 순둥이, 좀 나쁘게 말하면 곰, 이 곰가들에게서 여자 곰이든 남자 곰이든 이 곰들이 전혀 말하지 않다가 은연중에 자기 본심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. 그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정보이고, 어, 일반인들에 비하면 큰 울부짖음, 어, 거대한 폭발의 버금가. 이 곰들은, 곰들은 절대 이 자기의 생각을, 뜻을, 감정을 드러내지 않거든. 아주 극도로. 이 남편이 그런 과야. 얼마나 속앓이를 했고 힘들었으면 십몇 년 만에 말한 거야. 한 십 년 만에. 난 당신이 그렇게 춤을 추는 것이 싫다. 싫다. 자, 난 당신이 동창회 가서 친구들하고 늦게 오는 것이 싫다. 뭐, 또는, 또는 뭐, 또는 그냥 예시야. 난 당신이 동호회, 산악 동호회에서 그렇게 그 사람들하고 술 마시고 늦게 오는 것이, 또는 저 멀리 지리산, 설악산, 또는 해외, 저는 뭐 네팔 그런데 해외 원정까지 가면서 등산 가는 거 싫다. 보통 말 안 해. 이 곰과 순둥이들은 그냥 말 말했단 말이야. 그게 간절한 것이거든. 자, 지배자와 그리고 순둥이들이 왜 결혼하는지 내가 알려줄게. 이 지배자와 순둥이들이 결혼을 하는 것은 그 연애 당시에는 너무 서로가 서로가 필요해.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너무 필요로 해. 그 지배자들에게는 그런 순둥이와 같, 내 좀 말이 좀 세게 하겠어. 이런 지배자들은 이 순둥이가 딱 필요하거든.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, 자기 뜻에 굴복시킬 수 있는 딱 그런 인간이 만나면 사랑이라는 것을 느끼게 돼. 물론 그때 쓰는 사랑은 좀, 지배자와 순둥이는 사실 정상적이지 못한 사람들은 사실 사랑이라는 개념이 잘 없어. 잘 정의가 안 돼 있어. 그래서 자기 스스로의 니즈를, 굶주림을 채워주면 그걸 사랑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순둥이를 딱 보면 확 사랑이 느끼, 느껴져. 왜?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거든. 근데 또한 이 순둥이들은 자기 뜻을 길을 펼치지 못하고 저기 목에 개목걸이 끌려있는 거북이 마냥 이렇게 시체같이 살다가 뭔가 딱 중심 잡히고 아주 액티브한 뭐가 있어. 그러면 이제 자기는 그렇게 못하지만 이걸 하니까 대리만족 엄청나거든. 왜? 자기를 여기에 딱 보니까 좀 살아있는 것 같아. 이 사람 보니까 살아있는 것 같아. 근데 나도 어이구 저렇게, 어이구 나도 좀 좋네. 나 대신 저렇게 말도 하고 저렇게 격하게 해주니 좋네. 이래서 수에 딱 잡혀버려. 딱 잡아. 딱 환상적인 거지. 난 보통 이걸 내, 내가 만든 내 개인 전문 용어도 아닌 전문 용어로 한다면 어, 초반 알약이라 해. 초반 알약, 초반 처방전, 뭐 이렇게 초반. 이런 두 유형은 초반에 이런 것이 약이 돼. 냠냠냠냠냠냠 냠냠. 왜? 딱 서로 필요하거든. 이제 결혼 생활 이제 쭉쭉 가다 보면 이제 한계가 와. 왜? 이 초반 약은 초반의 어떤 자극제이자 어떤 각자가 가진 가장 결핍적인 부분을 빨리 채워주는 것이니까. 어떤 초반의 어떤 약인데, 그러나 이게 본질적인 처방, 본질적인 약, 본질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시간이 지나다 보면 허물어져. 본질적인 약은 뭐겠어? 우리 본질적인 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가정 안에서 부부 안에서 서로가 본이 돼야 돼. 정서를 채워주는 것도 그렇게 해야 되고, 자, 좀 나하고 어떤 의견이 틀린 것들은 좀 참아내고 들어주고 좀 맞춰주고, 아주 중요한 거, 아주 뭐 신앙에 대한 부분, 돈을 쓰고 안 쓰고에 대한 어떤 부분, 자녀 교육에 대한 부분, 어떤 그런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일치를 맞아야겠지만 나머지 영역에 대해서는 좀 들어주고 좀 참아주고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러나 각자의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는, 자기만의 중요한 것에 대해서는 합의를 보고 좀 실갱이를 가지고 좀 싸울 수도 있고, 그러나 나머지는 좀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, 어떤 그런 것들 안에서 이 두 관계가, 아, 뭘 조심해야 됐고, 어, 뭐에 대해서는 좀 자유롭게 할 수 있구나, 뭐 이런 것들을 서로가 서로에게 주거니 받거니 해야지 좀 사람이 건강해지거든. 좀 건강해진단 말이야. 그런 것들을 주고받고. 근데 이건 그렇게 안 돼. 초반에 굶, 굶주림을 딱 먹었다. 근데 이제 다음 보니까 이 순둥이는 여전히 또 이제 순둥이 짓을 하다가 보니까 그대로 결혼 전이나 뭐나 똑같아. 아내는 아내 역시나 여전히 뭔가 액티브고 좀 지배적이고 열정적인 어떤 뭔가를 찾고 있어. 찾고 있어. 왜? 이래서 빨아먹었으니까. 이 서로에게 딱 필요한 것을 엑기스만 딱 먹었으니까 더 이상 이제 나올 게 없거든. 얘는 뭐가 필요해? 좀 자기한테 같이 놀고 같이 뭘 하고 좀 같이 액티브하게 뭘 하기를, 이 어디서? 가정 안에서. 그, 그것을 이 여자는 그게 안 되니까 이제 밖에 나갔어. 에너지를 써야지. 왜? 여기서 이 순둥이는 자기를 우와 이렇게 안 해주니까. 왜? 순둥이니까. 이게 또 밖에서 찾고, 남편은 또 뭐야? 안에서 그게 안 되니까 또 밖에서 찾고. 그럼 뭐가 돼? 아무리 순둥이여도 십 년, 십오 년 되면 숨 막히거든. 그럼 바람도 피웠겠지. 순둥이라서 십 년, 십오 년 만에 참을 수 있는 것이었겠지만, 자, 내가 이걸 왜 말하냐? 지금 내가 이 말한 이러한 메시지 안에서 여러분도 누구나 걸려들 수 있고, 또한 여기 이 메시지에서 여러분도 통찰력을 좀 가지기를 바랍니다. 지금 내가 했던 이 메시지가 지금 무슨 메시지인지. 인간은 약하고 악하고 부패하고 냄새나고 지극히 한계가 있어. 살아오는 과정 안에서 어떤 외부의 과정 안에서의 또 공부하다가 직장생활에서 이런저런 연애, 연애 과정에서 상처받고 다치고 아프고, 그래서 약한 부분들이 듬성듬성 있어. 이 안에는 자기의 그 약한 부분, 연약한 부분을 감추기 위해서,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강성으로 가, 갔을 수도 있고, 이 남자는 늘 억눌리고 순종적인 삶을 살다 보니까 이런 순둥이가 되었을 수 있을 것이고, 그러나 항상 마음속에서는 뭔가 나도 좀 내 주장을 펼치고 싶다. 그러나 그게 안 되니까 그런 사람을 계속 찾는 어떤 주인을, 숙주를 찾는 인생을. 근데 이런 사람들이 만나면 결국 처음에는 끌리지만 결국 뒤에서는 본질적인 성숙한 어른의 모습이 서로가 안 되어 있기에 초반에 있는 결핍된 것만 빨아먹다 보니까 결국 가정이 붕괴되은 순을 따른다. 자, 이 말을 듣고 자신에게도 한번, 한번 적용해보고 좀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길 바라오. 자, 개인 상담, 깊은 상처, 우울증, 곰, 애정결핍, 나르시시즘, 사회부적응, 중독. 여기서 제일 힘든 건 이제 나르시시즘이지. 방금 내가 말했던 이 여자 같은 경우 광적인, 병적인 자기 애적, 자기 중심. 자기 외에는 없다. 난 돼! 넌 안 돼. 왜? 이유는 없어. 나는 돼. 너는 안 돼. 이유는 없어. 이게 병적인 거지. 자기애, 병적 자기애, 나르시시즘. 자, 영상 밑에 블로그 참조하시고 고맙습니다.